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또 새로운 카드 비디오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발렌타인과 화이트데이에 어울리는 연인에게 줄, 어, 사랑스러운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예쁜 색지가 필요한데요. 저는 핑크 레오파드, 어, 패턴의 색지를 준비를 했답니다. 자, 이렇게 접었을 때 약간 정사각 모양으로 나올 수 있는 직사각 색지가 필요하시고요. 원하시는 크기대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하트 모양이 있는 스티커 준비했고요. 음, 꾸미기 테이프들 준비 많이 했고요. 어, 가위 필요하시고요. 자, 이렇게, 어, 레이블 메이커를 가지고 해피 발렌타인데이도 만들어 봤는데요. 네, 이걸 가지고 꾸며볼게요. 어, 자, 작고 예쁜, 어, 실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장식용 실끈이죠. 네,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지 시작해 볼게요. 자, 펀치를 가지고 중간에, 어, 구멍을 하나 만들 건데요. 이렇게 네, 됐습니다. 이렇게 구멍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끈을, 끈으로 연결을 해주려고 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자, 카드 안까지 연결이 되는 길이로 이렇게 재주셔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나중에 정리를 하면 되니까 조금은 더 긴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자, 왜 이렇게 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쵸? 왜냐면은 나중에 또 리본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요.
자, 일단 계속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나올지 궁금하시죠? 자, 색지가 안에, 어, 연결이 돼서 예쁘게 장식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스티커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네, 금박 스티커 하나 붙였는데 되게 예뻐지네요. 메시지가 들어간 하트도 한번 붙여볼까요? 네, 좋습니다. 금색 하나 더. 좀 더 많이 붙여봤는데요. 심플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한 두 개 정도로 끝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닫아서 리본을 묶어주시면 아주 예쁘게 잘 묶이게 된답니다. 바깥쪽에는 레이블 메이커로 만든 까만색 스티커로 아주 심플하고 시크하게 한번 꾸며봤는데요. 네. 어떤가요? 마음에 드셨나요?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어, 정성이 담긴 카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여러 가지 다른 동영상들도 감상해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다른 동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